에리스 몬 씨, 이제 접촉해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아홉이 응답할 겁니다. 운이 좋다면 두 명까지 연결될 수도 있어요.
너의 정신이 여기서 떠나지 않게 잡아주겠다.
겁쟁이처럼 우주 너머로 울부짖는구나, 이 녀석! 시들어가는 껍데기를 벗어버리고 직접 말해라. 현실의 법칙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찾으려 너는 죽음을 흉내내며 현실을 찢고 들어오려 한다.
설교나 늘어놓으며 징징대는 자식 없는 나비여. 내가 이미 공물을 즐기고 있는데 신이 무슨 소용인가? 나는 그 어떤 벌레보다도 차원이 다르게 큰 존재다.
너는 생명을 무지하게 화로 속에 던지고 그 열로 힘을 얻으려 한다. 그러나 남는 건 소멸뿐.
인내와 적절한 시기, 내 무기가 조율되면 그는 단 한 명만을 죽일 것이다.